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유엔 안보리에서 부결됐습니다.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워싱턴 김기현 특파원입니다.
En contra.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에 상정된 가자지구 즉각 휴전 결의안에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하마스에 대한 비난이 빠진 데다 휴전은 곧 테러리스트들에게 힘을 비축할 시간만 줄 거라고 판단한 결과입니다.
We do not support this resolution's call for an unsustainable ceasefire that will only plant the seeds for the next war.
안보리 열다섯 개 이사국 가운데 열세 개국이 찬성했지만 상임이사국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영국은 기권하면서 즉각 휴전 결의는 무산됐습니다. 만 칠천여 명이 희생된 것으로 알려진 팔레스타인은 물론 안보리 다수 이사국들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반인도적 전쟁을 막고 평화를 추구하기 위해 설립된 유엔의 정신을 정면으로 거스른 행위라는 겁니다.
The world's public opinion, this council grows isolated. It appears untethered from its own founding document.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은 가자 남부 집중 공습과 지상 작전을 이어갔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남부 최대 도시 칸유니스 공격 작전이 앞으로 삼, 사 주 걸릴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민간인 피해가 속출해 병원의 병상 부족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이스라엘에 공개적으로 민간인 피해 최소화를 촉구했지만 무차별 공세를 두둔한다는 국제사회 비난 여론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